시골 마을 탐방 중입니다. 여기가 좀 단양군, 단양군일 건데 저도 확실하게 지금 제천 쪽인지 단양 쪽인지 모르는데 왼쪽 편으로 농촌 마을 아주 딱 써있다시피 그런 <laughs> 느낌의 마을이 쭉 있습니다. 안쪽으로는 계곡 같은 그런 마을 끝까지 느낌이 아, 아주 확 와닿았는데 무슨 마을인지 저도 지금 모르거든요. 여기가 가대, 가대 일 리. 지금 가대 일, 이를 지나왔는데 거기 마을이 가구수가 몇 개 없고 보건진료소도 있고 가대 일 리 마을 보이시죠? 가대 일 리 마을. 여기 단양군은 뭐 일단 단양군일 거예요. 마을이 아주 여기 앞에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아주 그냥 가운데 저 정자나무 다 멋진 게 있고 이렇게 좌우로 이 도로를 연서 좌우로 이렇게 아주 정겨워 보이는 마을에 지금 와봤습니다. 가대 일 리 마을. 안에 앉아 마을 한 바퀴 또 돌아보겠습니다. 아, 아주 요런데 참 좋네. 여기는 전체가 다 좋아, 좋다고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이쪽 방면으로는. 아, 청양 쪽하고는 또 완전히 틀. 청양 쪽은 이 강이나 이 개천이 별로 보지를 못했거든요. 근데 여기는 이쪽 방면 영월 단양 쪽은 뭐 큰 강이 바로 옆에 다 있어요. 그 동강 그 줄기 같은데. 가대일이 마을회관. 아, 이런 동네는 무조건 제가 이렇게 빈집을 뭐 발견해도 여러분들이 마을이 좋아 보이면 이쪽에 한번 방문하셔가지고 이렇게 이장님이나 어르신들한테 이렇게 마을 물어보시는 방법이 제일 좋아요. 그러니까 저는 마을만 잘 정겨워 보여, 보인다는 그 마을만 지금 차에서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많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저희 여러분이 판단은 여러분이 하셔야 됩니다. 어, 아주 산세도 좋고 햇볕도 잘 들고 그래서 마을 어, 저까지 있네요. 아주. 그렇게 작은 마을도 아니고 큰 마을도 아니고 도로가 이렇게 마을로 돼 있고 어, 이거 이 집은 아주 그냥 오래된 집이구나. 한 이십 가구 정도 이렇게 뭐 이렇게 대략 이 정도 돼 보이네요. 가대 일 리 마을.
어, 이 집이 이런 곳에는 다 어르신들만 주로 이렇게 사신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아마, 아, 왼쪽에 하나 저기 사람이 사는 건 확실히 모르겠네. 이렇게 오래된 건물 같은 것도 이렇게 보이는데, 아, 이 집은 비어, 비어있네. 오래된 집인데. 아, 여기서 이제 뭐 눈 때문에 어떻게 더 가기가 그립고요. 차를 여기서 돌려야 되는데 지금 여기 주변에 지금 빈, 오래된 빈 건물 같은 게 두 개가 보입니다. 어, 이거 아주 뭐, 길에 어르신들이라 저기 눈이 와도 못 쓸어요. 그 힘이 드셔가지고. 그래서 자연 그대로 그냥 눈 쌓인 눈 그대로 지금 다녀야 됩니다. 여기가 지금 왼쪽 오른쪽에 빈집이 지금 앞에 있는 게 빈집이고요. 요거, 요것도 지금 비어 있는 건물이고요. 지붕도 쌈박하고 좋은데 지상권 같은데 뭐 크게 수리할 것도 없는데 앞에 요거만 지금 허물어져 있는 거고요. 창고 비슷한 거. 가대 여기가 빈집이 여기도 성과가 있는 거라고 봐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 마을에 오시면 저런 집을 뭐 수소문 해가지고 알아보셔서 사든지 새로 얻든지 하시면 된다는 거지. 가대 궁골 일길 오십이네. 가대 궁골 보일래나 모르겠네 여기서. 가대 궁골 일길 오십이 번지. 아마 이쪽으로는 이런 빈 건물 저기 수소문에서 사시거나 하면은 아마 충분히 뭐 쉽게 쉽게 아마 될 것 같아요. 완전 첩첩산골이기 때문에. 사실 일부러 와서 저기 살으라 그래도 뭐 직장 있고 뭐 한 사람들 이런 데 와서 살지도 못해요. 여기 오고 가고 하는 경비도 상당히 많이 들 것 같고. 그러니까 어르신들 이제 요양이나 휴양이나 이제 노후 그냥 시골에서 있으실 분들은 정말 이런 마을을 뭐 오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주변이 뭐 다 뭐 그냥 완전히 그림책에 나오는 그런 오며 가며 지금 사방이 다 그런 데입니다. 이거 이 마을 말고도. 그래서 가대이리 마을도 잘 들어온 것 같고 정, 너무나 정겨워 보이고 뭐 공기는 말할 것도 없고 주변 산세는 완전 우람하고 뭐 흠이 없습니다. 이제 와서 기촌 생활만 잘 하시면은 뭐 어르신들이라 뭐 크게 잘하고 저기 할 것도 없이 그냥 친절하게 인사 잘하고 그러면 그게 잘하는 거더라고요.
아무튼 이 영상은 여기까지 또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. 가대이리 마을에서 영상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 또.